안녕하세요. 저희는 중학교 일 학년 학생입니다.
오늘은 중학교가 초등학교랑 뭐가 다른지 예비 중일 친구들과 학부모님들께 쉽게 알려드릴 거예요.
등교부터 수업, 점심시간, 하교까지 중학교 일 학년의 하루를 함께 살펴볼게요. 중학교에서는 등교할 때 교복을 입어요. 정장처럼 생긴 교복도 있고 활동하기 편한 생활복 형태도 있어요. 중학교는 보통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까지 등교해요. 조례 시간에 담임 선생님이 출석을 확인하기 때문에 늦지 않게 등교하는 게 중요해요. 조례 시간에는 하루 일정이나 중요한 안내가 많아서 집중해서 듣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잠깐! 중학교는 알림장이 없어요. 그래서 학교 안내는 조례 시간이나 가정통신문을 통해 확인하고 스스로 챙기는 습관을 길러야 해요.
중학교 교실 궁금하시죠? 크게 달라 보이진 않지만 요즘은 일 인 일 디바이스가 있는 교실이 많아요.
디지털 기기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잘 갖춰져 있어요. 중학교에 오면 과목마다 선생님이 달라져요. 국어는 국어 선생님, 수학은 수학 선생님처럼요.
수업 시간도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으로 늘어나고 배우는 과목 수도 많아져요. 과학실, 음악실, 미술실처럼 특별실로 이동하는 수업도 많아져서 안내를 잘 듣고 교실 위치를 미리 알아두는 게 좋아요. 중학교에서는 수업 전에 준비물을 스스로 챙기는 게 중요해요. 과목에 따라 준비물이 다를 수 있어서 시간표를 꼭 확인해야 해요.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는 수업도 있어서 처음엔 낯설 수 있지만 기기 사용법부터 배우면서 천천히 익혀가면 돼요.
점심시간은 보통 사 교시가 끝난 뒤에 시작돼요. 학교에 따라 오십 분에서 칠십 분 정도로 운영이 된답니다.
급식실에 갈 땐 안전이 가장 중요해요. 질서를 잘 지키고 선생님의 안내를 잘 따라야 해요. 또 친구들과의 장난이 심해지지 않도록 서로 조심하는 것도 중요해요. 다 같이 함께 사용하는 공간이니까요.
중학교는 육 교시 하는 날과 칠 교시 하는 날이 있어요. 처음엔 조금 피곤할 수 있지만 생활 리듬에 익숙해지면 점점 괜찮아져요. 수업이 끝나면 바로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종례와 청소를 한 뒤에 하교해요.
종례 시간에는 다음날 일정을 비롯한 중요한 안내, 가정통신문 배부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잘 듣는 게 중요해요.
방과 후 프로그램을 신청하면 수업이 끝난 뒤에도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어요. 교과나 취미와 관련된 프로그램들이 학교마다 특색 있게 운영돼요.
관심사가 같은 친구들끼리 자유동아리 활동을 하기도 하는데요. 중학교 생활의 또 다른 즐거움이에요.
지금까지 중학교의 하루를 살펴봤는데요. 조금은 감이 잡히셨나요?
중학교 생활이 처음엔 낯설 수 있지만 하루하루 경험하다 보면 적응해 나갈 수 있어요.
중학교 생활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다음 안내 영상도 꼭 시청해주세요. 예비 중일 친구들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션중학교 교사 이현경입니다. 중학교 생활 궁금한 건 많은데 괜히 사소해 보일까 봐 묻기 망설였던 적 있으시죠? 지금부터 그 궁금증을 하나씩 편안하게 풀어드릴게요. 초등학교에서는 교실마다 전화기가 있어서 담임 선생님과 연락이 가능한 경우가 있는데요. 잘 아시다시피 중학교는 교과 선생님과 담임 선생님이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교실에 전화기가 없습니다. 연락이 필요하시면 교무실로 전화 주시면 담임 선생님과 연결해 드려요. 결석이나 지각이 생길 경우에는 담임 선생님과 보호자 간의 소통으로 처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학교나 담임 선생님께 미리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 담임 선생님이나 보호자 간에 직접 연락이 다 확인이 되었을 때 조퇴가 가능한데요. 이 절차는 학생의 안전을 최우선하는 학교의 기본 원칙이에요. 학생들이 가끔 가정통신문을 깜빡 잊어버리고 올 때가 있죠. 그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부산 다모아의 앱을 통해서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 있어요. 학생들이 열심히 체육활동을 하다 보면 체육복이 닳거나 훼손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체육복이 추가로 필요한 경우에는 개별 구매하시면 됩니다. 구입 방법은 학교에서 안내해 드릴게요. 매일 교과서를 다 들고 다니기에는 너무 무겁겠죠? 학교와 과목마다 다르지만 과제가 없는 경우에는 학교에 두고 사용해도 괜찮아요. 교과별로 안내사항을 꼼꼼히 확인해 주세요. 네, 조례 시간에 휴대폰은 제출합니다. 학급마다 휴대폰 가방이 있는데 자기 번호칸에 휴대폰을 넣어두고요. 종례 시간에 돌려받습니다. 간혹 수업 시간에 휴대폰이 필요한 경우에는 교과 선생님들의 안내에 따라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전화 상담은 학교로 연락을 주시면 담임 선생님과 통화 가능한 시간에 진행되고요. 방문 상담은 학교 홈페이지에 신청하시거나 학교에 미리 연락한 후에 진행하시면 됩니다. 학부모님께서 중학교 기본 운영 방식과 학교와 소통하는 방법을 미리 알아두시면 자녀의 중학교 생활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 이 안내가 중학교를 미리 그려보는데 작은 길잡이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